제십육 장 미션 관리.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의 놀라운 삼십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인자로서 이 지구상에서 사역하시기를 택하셨다는 것이다. 그분께서는 죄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며 사역을 할 수 있는가를 극적으로 보여주셨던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의 유리한 점을 스스로 포기하시고 우리와 동일하게 죄에 찬 환경 가운데서 활동하셨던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인자로서 사역하셨다면 어떻게 그분께서는 그 모든 기적들, 폭풍을 꾸짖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물 위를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는가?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의 과거를 알아맞히실 수 있었단 말인가? 그분께서는 그분 내력의 비밀을 기꺼이 말씀해 주셨고 그분의 추종자들은 그것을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분께서 하셨던 것처럼 함으로써 그 대가를 지불하려 하지 않고 있다. 그러나 기회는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다. 그분께서 승리하신 비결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당한 동일한 시험을 당하셨지만 그분께서는 죄로 흠뻑 젖은 세상이 그분을 이기도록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이러한 정결함이 그분과 아버지 사이를 핫라인으로 넓게 열어주었던 것이다. 여러분은 정결함이 실제로 어떻게 능력을 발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는가? 그렇다. 능력은 청결함과 순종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금욕주의나 선행은 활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단지 경건하고 성실한 의를 나타내는 것이다. 예수님의 온전하신 순종하심과 거룩하심으로 인하여 그분께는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모든 능력을 전달하는 동력선이 단절되지 않았던 것이다. 실제로 주님께서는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보여주신 것이니라. 땅에 속한 온갖 충동을 제어하고 아버지와 화합을 이루어 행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한결같이 하늘의 지원을 받으셨던 것이다. 그분 스스로 자신을 제한하셔서 인자로 사셨지만 그분께서 어떻게 그런 능력들을 행하셨는가에 대해서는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이다.
몇 년 전인가 월드와이드 영화사의 사진사인 러스 부스비가 베벌리 힐스에 있는 페픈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었다. 촬영이 끝난 후에 러스와 페픈과 나는 예수님과 그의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해서 아주 흥분되는 토론에 휘말리게 된 적이 있었다. 아폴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지상에 있는 미션 컨트롤과 우주인들이 아름답게 하모니를 이루어 일을 하는 것을 온 세계가 지켜보았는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는가에 대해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었다. 휴스턴에 있는 존슨 우주비행본부 소속 미션 관제소는 우주인들이 우주에서 소임을 수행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대기 상태로 지시를 보내고 있었으며 또한 우주인들과 관제소 간의 통신망의 연결을 제반 미션을 수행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것이었던 것이다. 미션 관제소에 있는 제반 자원들은 끊임없이 우주인들을 지원하고 있었다. 훈련, 지원, 우주인들의 순종, 그리고 우주본부와의 끊임없는 핫라인이 모든 것이 연합하여 일렬에 깜짝 놀랄 만한 우주 탐험의 성공을 가능케 했던 것이다. 아폴로 십삼 미션 기간 동안 핫라인은 하나의 생명줄이었는데 그것은 미션 관제소에 있는 전문가들이 제작한 것으로서 우주선이 폭발되게 될 때에 우주인들을 구조하는 역할을 하도록 하였다. 예수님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다. 그분께서 지상 사역을 하시는 동안 예수님 역시 하나님의 모든 지혜, 자원, 그리고 무한하신 능력들로 갖추어진 하늘의 미션 관제소로부터 계속적인 지원을 받으셨던 것이다. 그분의 생애에서 청결함을 유지하시면서 또 그로 인해 하늘의 능력과 끊임없이 연결되심으로써 비록 죄로 물든 이 세상 가운데서도 승리의 삶을 사셨던 것이다. 그분께서 그렇게 놀라운 유업을 이루신 것은 조금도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승리하는 공식은 우리에게도 적용될 것이다. 너희가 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로부터 즉각적인 지원을 우리 역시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가볍게 두드려서 얻을 수 있었던 동일한 것들을 우리도 기도를 통하여 요구할 수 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화합하여 움직일 때 다음과 같은 예수님의 놀라운 약속이 성취됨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더 큰 일들을 너희가 하게 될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을 보라. 마음의 잠재력. 성령 안에서 행하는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였는지 우리의 주의를 주님께 고정시켜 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이다. 누가 주의 생각을 알았다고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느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그것은 놀라운 진리임에도 지금은 우리가 그 뜻을 잘 모르고 있는 것이겠지만 밀레니엄에 들어가면서는 분명하게 될 것이다. 영원의 시각에서 뒤를 돌아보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그 마음이 성령님과 부드럽게 연계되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수행하셨는지를 알게 되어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나 상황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통찰력이 그렇게도 예리하셨던 것은 그분의 마음이 성령님과 깊은 속까지도 완전히 조화를 이룸으로써 가능했던 것이다. 컴퓨터 같은 우리의 두뇌는 지금도 죄로 인해 부분적으로 망가져 있다. 이것은 마치 사람이 만든 컴퓨터의 경우 그 키보드 위에 커피잔이 엎질러지면 작동이 안 되는 것과 같은 결과라 할 수 있다. 누구나 죄가 들어오게 될 때 사고하는 능력에 나타나는 다음과 같은 결과들을 경험했을 것이다. 혼란, 잘못된 판단, 비합리적인 생각 같은 것들이다. 걱정과 두려움은 죄로부터 비롯되는 결과로서 우리 마음의 눈에 띌 만큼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고백되지 않은 죄가 남아 있을 때 나타나는 죄의식 또한 두뇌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매년 발생하는 오만 건이 넘는 사고로 인한 죽음은 취중 운전 시 정신력이 손상된 결과로 인한 것이다. 마약이나 알코올은 두뇌의 섬세한 회로를 크게 파괴시킨다. 영화롭게 된 성도들이 썩을 수밖에 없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게 될 것인바 밀레니엄의 때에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게 됨으로써 얼마나 황홀하리만치 정신적인 과업을 이룰 수 있게 될지 독자들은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과 새로운 조화를 이루게 됨으로써 우리가 이전에 느꼈던 어떤 최상의 기쁨보다도 훨씬 좋은 진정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복감을 가져다 줄 것이다. 영, 마음, 그리고 육신에서 약동하는 힘찬 하모니로 인한 폭발력은 거대한 업적과 동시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다. 오, 우리 주님과 끊임없이 교통함으로 오는 황홀함이여.